이 컴퓨터, 네, 화면 공유를 하겠습니다. 네, 보이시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프로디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이즈미오와 루테인 드시고 계시죠? 엠피케이 제품의 대표적인 특징이 바로 항산화 효과가 크다는 점인데요. 그 이즈미오와 루테인으로, 어, 항산화 효과를 내 몸속에서 느끼신다면 이제는 피부에 항산화를 적용을 할 때입니다. 그래서 어, 먹었다면 다시 피부를 항산화로 채워주셔서, 어, 피부 노화에, 어, 조금 좀 늦출 수 있는 십오 년을 되돌릴 수 있는 화장품을 바르셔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네, 아프로디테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로디테는요, 일본과 프랑스의 합동으로 공동 개발된 상품이에요. 그래서, 어, 프랑스에 있는 바이오이씨라는 미용을 연구하는, 어, 데이터를 내고 실험을 하는 그런 연구소와 그리고 일본에 있는 뉴트리션 액트라는 회사가, 어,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 두 회사가 만나서, 어, 굉장한 <laughs> 제품을 만들어냈고, 어, K 화장품, K-뷰티 하면 또 우리나라 말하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지금 판매를 또 하고 있어서 어찌 보면, 어, 제작과 판매, 유통 해서 이 세 나라가 합쳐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프로디테는요, 피라미드 이론으로 해서 이렇게 삼 단계로 피라미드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 제일 아래 단계에는 안티에이징 케어 성분이라고 해서 피부 세포를 유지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가 깔려 있고, 두 번째 중간 부분에서는 유수분을 조절을 해주는 보습 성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비싸고 가장 중요한 특별 미용 성분이 가장 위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성분들이 다 어느 성분으로 원료로 채워졌는지 이제 보도록 할게요. 네, 좀 전에 보셨던 제일 아래에 피부세포 보호를 해주는 성분으로 제일 처음에 있는 aC-eleven이라는 성분입니다. 저희 아프로디테가 아프로디테 플러스 aC-eleven이라고 적혀있는 이유도 aC-eleven의 성분이 가장 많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제품명에 붙어 있는 거고요. aC-eleven은, 어, 디엔에이 회복을 촉진을 합니다. 그래서 염증성 피부나 피부 재생에 탁월한 효과를 갖고 있어요. 모공 수축이나 피부 진정, 주름 케어에 효과적이기 때문에, 어, 재생에 굉장히 뛰어난 효능을 갖고 있죠. 그래서 어, 예전에 이제 저희 그 뒤에도 이제 사, 사례가 잠깐 나오겠지만, 어, 상처가 났거나 이런 부분, 그리고 그 각질 케어를 하고 나면 미세하게 이 상처가 남거든요. 그 위에 덧발라 주시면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음, 효과적인 성분이고요. 두 번째는 보습 성분. 어, 수분과 유분이 적절히 이게 믹스가 돼야지 이 피부에 보습이 되는데요. 그 성분을 바로 아르간 오일이 해주고 있어요. 아르간 오일은, 어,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지만 비타민 성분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탄력 있고 건강한 피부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고요. 아르간 오일은 헤어 제품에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갈색빛을 띠기 때문에 아프로디테 사용하시면 바로 갈색빛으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게 바로 아르간 오일이 들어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특별 미용 성분으로 들어가 있는 성분이 바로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성분인데요. 요거는 홍조, 광채, 모공 축소, 잔주름 및 주름 개선 효과가 있고 굉장히, 어, 고가의 원료라고 봐요. 그래서, 어, 이미 망가진 자외선, 요즘에 자외선 노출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햇빛이 비치지 않아도 자외선은 있기 때문에 집안에서도 선크림 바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 형광등 같은 데에서도 굉장히 자외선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피부가 많이 노화되거나 상하게 되죠. 그래서 그 제품, 어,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바로 그러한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고 있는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테스트 결과인데요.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장애를 약 육십사 퍼센트나 억제를 해준다고 해요. aC-11 성분이. 그리고, 어, 디엔에이 회복이 십이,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가 업된다. 그리고 베이비 콜라겐, 여러분들 콜라겐 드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 바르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어, 최근에 제가 이제 미용실을 갔는데 미용실 원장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 고객분 중 한 분이 머리가 굉장히 많이 빠져서 왔대요. 그래서 이분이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해가지고 이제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서 콜라겐을 먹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콜라겐을 먹었는데 이제 거기서 추천해준, 처방을 해준 콜라겐이 있었나 봐요. 그걸 드셨는데 한동안 지나서 왔는데 머리숱이 많아졌대요. 그래서 아, 이 콜라겐이 굉장히 이 단백질 성분이기 때문에 머리 헤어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피부에는 특히 더 도움이 되겠죠. 그러면 왜냐하면 우리 피부도 콜라겐이라는 그 단백질 성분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콜라겐 자체가 내부 장기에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고-, 우리, 우리가 먹고 바르는 이유가 이 몸속에 있는 장기도 그 콜라겐 성분이 들어갔을 때 더 건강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뇌 성분도 콜라겐 작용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먹고 바르고 하셔야 되는데 이 베이비 콜라겐, 어, 시술 받으실 수도 있다고 해요. 근데 굉장히 비싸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번 일시적인 효과를 보기 위해서 몇십만 원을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어, 아프로디테를 바르신다면 요렇게, 어, 베이비 콜라겐이, 어, 자연적으로 증식이 된다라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고요. 다음에 향기. 고객님들이 이제 바르시다 보면은, 어, 화장품이 향기 되게 민감하신 분이 있어요. 저는 백화점 일 층 가면 향수 명품 이런 향기 많이 나잖아요. 저는 그 향기들이 너무너무 솔직히 싫거든요. <laughs> 왜냐면 너무 진해요. 그래서 머리가 막 아픈데 화장품도 진한 향기를 가끔 향수 대체로 이 화장품 바르면은 이제 온 몸에 뭐 내가 움직일 때마다 뭐 이성을 끌어당기는 이런 향기 막 이런 것도 많이 광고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향기에도 화학 첨가물이 들어간다는 사실. 그런데 아프로디테는요, 장미 중에서도 향기가 가장 풍부한 들장미, 모로코산 들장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르시면 아마도 되게 은은하다, 되게 진하지 않고 은은하다라는 것을 향기를 맡으실 수가 있어요. 향기도 중요합니다, 화장품에서. 이분은 일본에 계시는 분이신데요. 아프로디테가 일본에서는 판매가 안 되고 있잖아요. 저희 나라에서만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어, 전 세계에 있는 내추럴, 네츄러리플러스에서 유일하게 코리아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아마도, 어, 전 세계에 있는 그 네츄러리플러스에, 어, 다시 역, 역수출? 역수출이죠. 역수출을 하지 되, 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분은 뷰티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이신데 아프로디테 효능을 보시기 때문에 이렇게, 어, 메이크업을 하시거나 이런 작업을 하실 때 이 제품을 사용했다고 하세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매니아들이, 음, 생겼다고, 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자료를 이제 보여드린 거고요. 자, 주요 특징입니다. 유수분 밸런스, 강력한 항산화, 피부 진정, 빠른 재생, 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겉으로만 보여지는 물광 피부가 아니라 속광 피부로 해서 속에서부터 채워지는 빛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올인원이에요. 세안하시고 나서 가장 좋은 제품 먼저 바르라고 하잖아요. 그랬을 때 아프로디테를 가장 처음으로 바르시면 어, 다른 제품 안 바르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간혹 나이가 좀 이제 저처럼 사십 대 중반이 좀 넘어가신 경우에는 발라도 건조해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수분 섭취 중요하지만, 어, 수분 크림까지 한 번 더 덧발라 주시거나 혹은 아프로디테를, 어, 겹겹이 바로 이어서 바르지 마시고 바르시고 나서 어느 정도 흡수가 된 다음에 건조한 부분만 다시 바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아프로디테 끝부분 보시면 이렇게 고무 패킹으로 돼 있잖아요. 거기 보시면 이렇게 비스듬히 되어 있는 부분은 눈가주름 되게 예민한 부분은 사실 손으로 우리가 뻑뻑뻑 문지르게 되면 눈가 미세한 주름들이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끝부분으로 톡톡톡톡 쳐서 발라주시면 좋고, 그리고 팔자 주름에도, 어, 조금 더 많이 펴서 이렇게 발라주시고, 어, 뭐랄까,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네, 오히려 더 효과가 있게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바를 때 어, 이마에 볼에 이렇게 찍어 놓고 일단은 넓은 피부 면적은 손으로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이 눈가 주름이나 입가 주름, 그리고 이 귀 밑에 있는 림프선에는 그 아프로디테의 끝부분을 활용, 활용을 해서 약하게 발라야 되는 부분은 약하게 톡톡톡, 강하게 <laughs> 림프절을 자극을 해야 된다면 그걸로 문지르거나 아니면 주먹, 이렇게 주먹 좀 쥐셔가지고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어, 좀 림프 순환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체험 사례 이제 며칠 있다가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프로디테에 대한 체험 사례만 몇 가지 보여드리고 마칠게요. 이분은 남성분이세요. 우리 남성분들 피부 트러블, 뭐 지성 피부이기 때문에 여드름도 많이 나고, 어, 우리 가, 그 면도하시잖아요. 면도하시면은 입가 주변에도 트러블이 나는데 이 제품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많이 호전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분은 이제 색소 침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우리 여성분들도, 어, 이 기미 같은 게 오래 방치가 되거나 혹은 안 생기던 점이 막 생길 때 있어요. 거기에다가 나는 열심히 케어를 한다고 했는데 여기 피부가 침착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약간 그 호르몬의 작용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나이가 드시면은 어, 아무래도 이 내부 순환계의 작용이 있고, 그리고 혈액순환의 기능이 떨어지기도 되고, 그 자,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피부가 굉장히 칙칙해집니다. 그리고, 어, 스트레스에 대한 영향도 많기 때문에 그런 스트레스 완화 효과를 위해서, 어, 좋은 제품을 발라주셔서 색소 침착이나 피부가 또 맑아 보여야 생기 돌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피부에 많은 작용을 해주는 제품이고, 이분은 색소 침착이 많이 없어진 사례예요. 그리고 이분도 턱 트러블이죠. 건조하고, 어, 트러블이 많이 생기는데 여성분들은 특히 이 턱 입 주변에 트러블이 많이 생기는 분들이 계세요, 주기적으로. 근데 그게 이제 몸속에 있는 이런 장기 기능이 안 좋아지면 이게 트러블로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 제가 어제 아프로디테를 바르다가 제가 입술이 굉장히 건조한 편이에요. 그래서 항상 립밤을 바르고 자는데 어제는 제가 아프로디테를 바르고 잤거든요. 어, 근데 아침에 어, 굉장히 촉촉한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입술은 바르, 바르고 자보자라는 생각을 전혀 못했다가 이제는 입술까지 발라야겠다. <laughs> 그렇게 하고 이제 바르고 잤는데 너무 좋고, 그리고 네일 아트 하시는 분들 보시면 그 손톱 많이 상한다고 하시잖아요. 근데 우리 아프로디테가 디엔에이 재생 성분이 있는 거 아시잖아요.
저는 그 손끝에 바르는 오일을 따로 팔아요. 그래서 그 거스름이 일어나지 않고, 그리고 손 네일 케어 하시는 분들이 그런 손끝에 바르는 오일들을 파, 판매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비싸, 그 싸지가 않아요. 가격이 좀 비싼데 저는 아프로디테를 발라요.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그 손톱 물어뜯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네일 아트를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네일 아트를 하고 나서부터 손톱 물어뜯는 습관이 없어졌는데, 이 매일 그런 주기적으로 하다 보니까 거스러미도 일어나고 그리고 손이 건조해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핸드크림을 늘 잘 바르고 있거든요. 근데 아프로디테로 손끝에만 발라주시는 것도 굉장히 손톱과, 왜 손톱도 우리 콜라겐 맞죠? 그 단백질 성분이잖아요. 손톱과 이 거스러미를 많이 잠재워주고 오히려 더 손톱이 튼튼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손톱까지 손 주변도 바르고 있습니다. 어, 이분은 이제 남성분이신데 부종과 네, 많이 이렇게 돼 있으신데 많이 리프팅이 되셨어요. 리프팅도 되시고 이게 성형한 얼굴로 바뀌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어, 이게 이 제품 자체가 콜라겐이 들어있기 때문에 일단은 리프팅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종도 많이 가라앉죠. 왜냐하면 순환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부종이 많이 가라앉고 리프팅 효과가 있어요. 어, 사십 대 여성입니다. 저도 사십 대인데요. 사실은, 아, 여성, 남성 두 분 다 계시네요. 저도 사십 대인데, 사십 대가 되면 자외선, 그러니까 예, 외부 활동을 굳이 안 해도 기미가 막 생겨요. 기미가 막 생기다 보면 처음에 점처럼 생기다가 나중에 이렇게 면적이 넓어지면서 이, 이쪽 부분이 색깔이 막 바뀌거든요. 그랬을 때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왜냐하면 화장을 해도 그쪽 부분은 들떠요. 기미 생긴 부분이. 이게 피부 자체가 달라, 다르기 때문에 아무리 컨실러를 바르고 해도, 그리고 아시잖아요. 화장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화장품을 계속 덧대어서 두들겨서 바르시잖아요. 그러면 흡-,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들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요. 이걸 지우, 감추려고 발랐던 게 오히려 더 내 피부가 더 이상하게 보이고 거칠어 보이고, 그래서 이 기미 케어가 중요한데요. 물론 물도 많이 마셔야 되고 선크림도 많이 바르셔야 되지만 아프로디테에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꼼꼼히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신다면 이렇게 기미 케어에도 도움이 되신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팔자주름 여러분들 고세, 고민 많으시죠? 이 팔자주름이 사실 이제 우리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남성분들도 많이 생기게 되죠. 우리 남성분들은 무의식적으로 얼굴을 문지르신다거나, 그리고 뭐 우리 습관적으로 턱을 괴고 이렇게 피부를 누르신다거나 한쪽으로 주무신다거나, 원래 똑바로 주무시는 게 가장 좋다고 하는데 옆으로 누르시면 피부가 눌리기 때문에 주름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계속 이 피부가 아래로 처지게 돼요. 처지게 되면서, 어, 이 주름이라는 게 생기게 되고, 특히 팔자주름이 뭐 관상학적으로 좋은 주름인 경우도 있고 안 좋은 주름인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근데 이 팔자주름이 그래도 있으면 아무래도 더 나이가 들어 보이시죠? 그래서 우리 육십 대 여성분은 이 팔자주름에 집중적으로 좀 케어가 되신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도 팔자주름이 요즘 자꾸 생겨서 여기 주름 부분에 조금 더 많이 발라요. 많이 바르고 꾹꾹꾹 눌러서, 어, 바르고 있는데, 그 어, 마데카솔 광고 보시면 상처 위에 이렇게 발라놓으면 얘가 흡수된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저도 이제 그거랑 비슷하게 발라놓으면 얘가 흡수가 되겠지? 이러면서 이제 거, 문지르는 거 바로 안 문지르고 조금 이따가 문지르거든요. 집에 있을 때만. 어, 외출하기 전에는 바로바로 하지만 그렇게 돼서 효과를 좀 보지 않을까 하고 그렇게 바르고 있습니다. 남성분. 남성분 똑같죠. 이마 주름, 팔자 주름에, 어, 많이 케어가 되셨고, 특히 발라보시면 아실 거예요. 혈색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 술 안 드셔도 얼굴 빨가신 분들, 아까 처음에 우리 성분 얘기할 때 홍조에 완화된다고 나온 거 보셨죠? 그래서 꾸준히 바르시면 홍조에 굉장히 좋고, 어, 또 다른 사례로 저희, 제가 이제 딸이 둘이 있어요. 근데 어, 큰아이는 이제 성인, 성인이 됐어요. 요번에 스무 살이 됐는데, 큰아이가 여드름 피부예요. 그래서 여드름 자국이 좀 많고, 작은 아이가 이제 중학교 들어가면서, 어, 굉장히 이 피부가 여드름이 많이 나기 시작을 했는데, 제가 아프로디테를 바르라고 줬거든요. 근데 큰아이는 대충대충 바르는 거예요. 어, 자기가 바르고 싶을 때 바르고, 작은 아이는 정말 꼼꼼하게 발라요. 어, 샤워를 하고 나와서 화장품만 바르는데 십 분이 걸릴 정도로 스킨 하나 바르는데도 화장솜에 묻혀서 되게 꼼꼼하게 닦아내고 이러는데, 얘가 아침 저녁으로 아프로디테를 꾸준하게 발랐어요. 근데 처음에 되게 많이 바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가 많이 바르니까 밀려서 막 나올 정도로 발랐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피부가 너무 깨끗해졌어요. 자기도 만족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본 언니가 자기의 게으름을 탓하지 않으면서 왜 엄마는 동생한테 좋은 제품을 주고 자기는 왜 여드름에 좋은 제품을 안 줬냐라고 말을 해서, 아니다, 똑같이 줬다. 너가 안 바른 거야. 그러고 말을 해서 이제 다시 바르기 시작을 했는데 여드름 피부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근데 이 여드름 피부에 좋다는 거는 저 말고도 아마 여드름 피부에 바르라고 주시거나 발라보셨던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오, 이거 효과가 있다? 왜냐하면 여드름에도 염증, 염증이고, 그리고 이제 호르몬의 그, 그 불규칙으로 나오는 염증이잖아요. 염증을 잡아주는 게 바로 아프로디테 플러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분도 이제 팔자주름, 색소 기미 뭐 이런 거에 호전을 보셨고, 어, 저희 엠피케이 제품을 드셔보시거나 발라보신 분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아실 거예요. 부종이 빠져요. 그리고 혈색이 좋아져요. 그리고 성형한 것처럼 예뻐집니다. 그래서 너 왜 이렇게 예뻐졌어? 라는 말을 들으시면 먹고 발랐어. 이 말만 하면 다 끝이에요. 네, 그래서 아프로디테를 바르시면서 이즈미오와 루텐을 같이 드시면 안과 밖이 동시에 케어가 되신다고 보시면 되죠. 어르신, 어르신들이 이렇게 젊어지시잖아요. 그래서 왜 십오 년을 <laughs> 돌려주는 화장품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만큼 좋은 성분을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시중에서 보시면은 비타민만 들어있는 제품 자체가 굉장히 고가에 팔리는 제품도 있거든요. 그런데 아프로디테는 보시면 아르간 오일도 고가의 제품, 고가의 원료이죠. 그리고 그 나이아신 아마이드도 고가의 원료입니다. 거기다가 aC-11도 고가인 성분이고 굉장히 유효한 성분인데 그게 전부 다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이라면 꼭 쓰셔야 하는 거죠. 네, 왜냐하면 이렇게 젊어지고 예뻐지고 혈색이 좋아지고 건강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네, 이분은 이제 모공 케어 사례예요. 모공이, 어, 축소가 되고 패인 부분이 채워지는 느낌, 속부터 채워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속부터 채워지는 이 느낌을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토치로 화상을 입으신 거예요. 고기 드시러 갔다가. 그런데 바로 이렇게 발라주셨다고 해요. 저희 제품을. 그래서 이렇게 원래 더 오래 자국이 남거나 더 오래 가야 될 이런 화상 자국들이 금방 빠른 시일 내에 없어졌다. 아주 아주 없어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빨리 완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체험 사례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어, 우리 또 며칠 있다가 또 사례를 말씀드릴 건데요. 그렇게 해서 저희 이즈미오와 루테인을 드시고 계시다면 앞으로 그때까지 같이 바르셔서, 어, 겉과 속 한꺼번에 케어해 주시면 굉장히 예뻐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